안녕. 정말 좋은 아침입니다. 제가 오늘 화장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줄 건데요. 12월 7일날 한 메이크업이 좀 약간 인기가 좀 많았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그때 메이크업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기초는 다 끝낸 상태고요. 저는 이제 피부를 할 겁니다. 피부는 이거랑 이걸로 할 건데 뭐 제품들은 자막에서 다 알려줄 거니까 그냥 저는 화장하는 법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를 좀 약간 이 친구의 양을 좀 많이 해줘요. 좀 많이 해줘서 친구의 양을 좀 많이 해주고, 그 다음 이 친구를 조금 넣어주는 거예요. 개 많이 넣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이제 이걸로 얼굴을 쓸어 넘길 건데요. 자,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그래서 저도 화장을 몰라요, 하는 법을 잘. 그냥 그래서 막 하는 거예요. 화장은 그냥 정답이 없어요. 그리고 뭐 근데 이거 스파츌라 결 따라 해달라고 하는데 귀찮습니다. 시간이 있을 때 결 따라 하지. 시간이 없는데 냅다리. 네? 그냥 시간도 없는데 그냥 하는 거죠. 그냥 거울을 볼게요 좀. 사실 원래 이러지 않았어요. 어제 화장할 때는 결 따라서 다 했고요. 이제 두드려 줄 건데요. 아, 물론 여러분들은 쿠션을 해줘도 됩니다. 저는 파데가 좀 더 지속력이 오래 가는 것 같길래 이걸 해주고요. 그리고 두드려줍니다. 되고요. 코 옆은 눌러주세요. 코 옆은 눌러주고요. 콧등, 콧잔등 같은 거는 이제 두드려주고요. 어제 손서진님이 제 라왕에 댓글을 달랐더라고요. 저는 댓글이 너무 빨리 내려가니까 확인을 못했어요. 저는 다 두드렸으면 다 됐습니다. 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지금 빨리 두드리는 거예요. <gasps> 제가 진짜 최대의 실수를 했거든요. 렌즈를 안 꼈어요. 렌즈를 해주고요. 꽂아줍니다. 꽂아주고요. 이렇게 하고 꽂아줍니다. 시작. 너무 잘 꽂았어요. 아, 너무 깔끔해. 여기만 이렇게 이렇게 됐고, 블러셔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블러셔는 이제요 웨이크메이크 거를 씁니다. 내가 원래 썼거나 아니면 그냥 퍼프로 두드려줍니다. 전 다른 퍼프를 쓸 거고요.
내가 좀 자연스러운 게 좋다고 하면은 원래 쓰시던 퍼프를 쓰시고요. 아, 그래도 난 퍼프가 깨끗한 게 중요하고 조금 좀 티나는 게 좋다 하면은 그냥 다른 퍼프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제가 이렇게 해주고요. 자, 이제 너무 핑크색이다. 하지만 전 너무 핑크핑크한 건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아까 어제는 이걸 사용했거든요. 끈적끈적한 친구랑 이 끈적끈적한 연한 친구를 섞어서 눌러줍니다. 손에 얹어보고요. 자, 다 됐죠? 이렇게 좀 격하게 흔들어주고 이렇게 나온 걸로 이렇게 해줍니다. 눈 화장은 브라우니 친구를 먼저 써줍니다. 이렇게 하고요. 눈가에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제 이거를 살짝 섞어줘서 털어줘요. 눈두덩이 여기에만 이렇게 해줄게요. 요거랑 요걸 섞어서 연한 브라운 섞어서 짝만 덮어줍니다. 그러면 괜찮아져요. 됐고요. 그리고 이 연한 브라운으로 이게 날이 있어요. 날이 이렇게 그거를 이렇게 날이 요쪽을 향해서 이렇게 그래서 약간만 해줘요. 약간만. 별다른 차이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해주시길래 다들 저도 해주는 겁니다. 네, 이거를 코에다가 해줘요. 여기랑 여기로 이렇게 V자를 만들어줘요. 이렇게 V자를 그걸 V자를 만들어주고 또 M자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약간 M자를 이렇게 만들어줘요. 자, 됐죠? 이제 그리고 이 쉐딩을 가장 애용하는데요. 이거는 돈이 없어서 이걸로 썼어요. 이 진한 거 있죠? 이거를 개 많이 썼죠. 이 진한 것과 중간색의 가운데를 비벼요. 로 하나 또 하나 일자로 그어주셨죠? 그어주셨고요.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세 개를 사실 다 섞어도 돼요. 저는 다 섞어요. 사실 귀찮아서. 자, 그 다음 요거를 이렇게 아래로 블렌딩 해주는 거예요. 아래. 이거를 약간 섞일 때까지 이렇게 두드려줘요. 자, 여기도 시작.
자, 됐죠? 약간 붉은기가 도는데 쉐딩도 잘 됐죠? 그리고 여기 있잖아, M자로 그린 곳을 이렇게 이렇게 밀어줘요. 여기로 뒤로. 그래서 이게 약간 붉은기가 좀 도는 것 같아서 이 가운데와 약간 연한 색을 섞어서 한 번 더 해줄 겁니다. 약간 갈색빛이 돌게 한 번 더 덮어줄게요. 와, 아주 좋아요. 진짜 너무너무 좋고요. 이거 하이라이터 안 해도 좀 더 하이라이터 한 것처럼 만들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진한 거 이거 있죠? 진한 걸로 저는 콧 망울과 여기에만 해주기 때문에 이걸로 아주 진한 걸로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없던 코가 생겨요. 없던 코가 봐봐요. 저는 근데 이 미간 쪽에서 여기서부터 여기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그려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기도 하거든요. 이게 좀 더 쉬울 거예요. 삼각형으로 하는 게 자기의 뼈에 맞춰서 삼각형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그거를 여기까지 이렇게 블렌딩 해주고요. 하면은 없던 코가 생겼어요. 안 돼요, 이건. 그리고 이거를 손에 이렇게 덜어내줘요. 덜어내서 약간 덜어내고 이 연한 걸로 진짜 이걸 엄청 두드려서 여기 살짝 인중을 그려주는 거예요. 그럼 좋아요, 아주. 오버립에 대해서 물어본 사람이 많았어요. 오버립도 제가 또 자신이 있는 건데요. 자, 오버립 잘 보세요. 아까 립 펜슬이었죠. 그 립 펜슬로 여기 입술 선이 있거든요. 전 입술 선 1번 꼭지점과 2번 꼭지점이라고 얘기할게요. 1번 꼭지점과 2번 꼭지점 있잖아요. 여기를 다 연결해 주는 게 아니라 2번 꼭지점과 2번 꼭지점을 일자로 이어주는 거예요. 봐봐요. 자, 이었죠? 그럼 약간 이렇게 됐죠. 이렇게. 뭔지 알아요? 수염 느낌으로. 자, 그리고 1번 꼭지점과 1번 꼭지점을 또 일자로 이어줘요. 자, 됐죠? 다 됐죠? 됐죠? 그리고 곡선이 있거든요. 이 곡선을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예요. 이것도 이 곡선의 끝이 있을 거예요. 곡선을 이제 이 곡선에서 이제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으로 해주면요. 여기서부터 여기 꼭지점을 또 일자로 이어줄게요. 자, 됐죠? 여기서 블렌딩 해주는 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싹 다 이걸로 그려주는데 블렌딩은 절대 해주지 마세요. 이렇게 해주고요. 그냥 전체적으로 덮어해주면 이게 촉촉하게 반짝반짝 거려요. 자, 아주 됐죠? 뭐야 이거. 됐죠? 됐는데 여기서 이제 삐아 로틴트를 이제 발라줍니다. 자, 이렇게 발라주고 여기 밑에만 발라줄 거거든요. 저는 이때 블렌딩 해줍니다. 밑에는 블렌딩을 꼭 해줘야 돼요. 위에도 블렌딩이 중요해요. 여기는 진짜 약간 티가 안 났으면 좋겠다 하면 살짝 살짝 이렇게 여기도 2번 꼭지점과 1번 꼭지점을 이어주듯 이렇게 블렌딩을 해줍니다. 사실 여기 아래는 안 해도 돼요. 약간 전 아까보다 좀 진하게 됐거든요. 그럼 이제 이걸로 원래 제가 피부에 썼던 퍼프로 살짝 두드려서 경계면을 옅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됐습니다. 그냥 여기서 화장을 끝내도 되는데요. 점을 찍고 와줬습니다. 점은 저는 어디에 찍냐? 코 여기에 찍고 여기에 찍습니다. 그냥 이게 이쁘더라고요. 저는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이렇게 찍어줍니다. 이렇게 찍어주면 좀 이뻐져요. 아주. 이제 머리는 어떻게 하냐는 질문이 좀 많이 들었는데 제가 지금 비니가 사라졌어요. 비니도 사라졌고 어제 영상 올렸던 그 모자도 잃어버렸기 때문에 안 되네요. 어차피 이거는 바로 쓸 게 아니에요. 자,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요. 자, 우리가 머리를 자 이렇게 모아서 내가 머리를 이렇게 올려줘요. 이렇게 올려주고 이쪽 머리 남기고 싶은 머리를 좀 남겨놔줘요. 근데 저는 한 여기까지 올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 여기까지 올리고요. 자, 여기서 그냥 써줍니다. 이거를 그냥 써주고요. 이렇게 여기까지 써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머리카락을 여기서 정리해주면요.
이 정도 되거든요, 이게. 이렇게 됩니다, 이게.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쓰면 딱 이쁜 모자가 되죠. 맞아요. 저는 이렇게 씁니다. 모자를, 비니를 이렇게 쓰고요. 사실 이게 비니에만 포함되는 게 아니에요. 자, 우리가 모자가 있잖아요. 아까 전까지만 해도 이 정도로 올렸잖아요. 와, 이마를 첫 번째로 마주쳐요. 자, 이렇게 만들고요. 하나, 그리고 이걸 들어요. 둘, 딱 만들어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해주면 깔끔하게 모자를 이렇게 딱 쓸 수 있어요. 예쁘게. 자, 됐습니다. 이제 저희 모자 쓰는 법은 딱 요 정도 됐고요. 이렇게 하면 딱 예쁘죠? 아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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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만족합니다, 이거에. 여기서 렌즈를 조금 빼면은 좀 더 남성스러워지고요. 렌즈를 끼면 좀 더 외국인스럽고 다른 분들, 약간 다른 나라에서 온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들죠. 딱. 점은 뭘로 찍었냐면요. 컴싸로 찍었어요. 제가 아이라인이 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컴싸로 찍었어요. 물론 당연히 몸에 안 좋죠. 어차피 근데 닦을 거잖아요. 어차피 닦을 거잖아요. 네임펜만 아니면 되잖아요. 근데 가끔 네임펜으로 할 때도 있어요. 뭐 저는 이 정도 됐습니다. 저는 아이홀이 깊고 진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하고 콧망울만 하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일자로 연결하면 너무 그래서 이 정도가 됐고요. 안녕, 이제 갈게요.